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모비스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거래량을 보아하니 어제 이제 불나방처럼 달려들어 매집하신 분들이 제법 되실 거예요. 나 어제 샀는데 지금 좀 아차 싶으신 분들이 아마 좀 급한 마음에 제 영상을 찾아오셨을 것 같은데 어, 여러분이 무슨 마음으로 제 영상을 찾아오셨는지 너무너무 잘 알고요. 뭐가 궁금한지도 너무 잘 압니다. 모비스 사실 어제 터졌던 상승 모멘텀 뉴스 기사 이슈들 제가 브리핑 영상 올려드렸지만 여러분이 묻고 더블로가 할 수 있을 정도로 믿을 만한 이슈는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드렸고요. 이 꿈의 암치료제인 중입자 치료 진출 가능성에 대한 호재건 분명한 함정이 있다고 저는 분명히 귀띔을 드렸습니다. 아마 어제 저녁에 저한테 문자 남겨주셔서 자료 받아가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오늘의 하락은 어느 정도 예견이 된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렇다면 나 물린 건가? 앞으로 차트 어떻게 해야 되지? 당장 다음 주 유월 달까지 나 이거 들고 가 마라. 아, 많은 분들이 혼란스러우실 텐데 오늘 영상을 통해서 제대로 된 해답을 얻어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이번 달도 추천 종목 챙겨 가셔야죠. 사실 사월 한 달 동안 우리 주주님들 수익보다는 손해를 더 많이 본 마음고생한 달이었을 거예요. 그런 시간을 딛고 새롭게 가정의 달에는 선물 같은 수익 가져가시라고 오월 최적의 추천 종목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이거 하나만 알면 우리 주주님들 적어도 오월 달 주식장에서 손가락 빨 일은 없겠다 싶을 정도로 전망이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한 가지 종목 깔끔하게 한번 추천드리고 들어가겠습니다. 사실 그래요. 리스크 없이 많은 돈을 번다. 사실상 가능성이 희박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딱 십만 원만 넣어놓고 백억 원을 벌기를 바랄 수는 없잖아요. 자, 그렇다고 high risk high return? 내가 천만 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넣어놓고 일억 원, 이억 원 벌기를 바란다. 그렇게 큰 목돈을 과감하게 그냥 버렸다 생각하고 없는 돈 셈치고 넣어놓을 수 있는 그런 과감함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사실 많이 없어요. 결국에 지금 제 영상을 찾아오신 우리 개미 주주님들이 바라는 건 뭐야? 리스크는 최소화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보는 거. 모두가 그걸 바래요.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 투자를 하고 내가 기분 좋을 만한 수익을 안전하게 보는 거, 그게 우리 주주님들이 주식에서 바라는 거란 말이야. 자, 그런데 내가 감당할 만한 시드머니를 넣어놓고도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손해만 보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아, 나는 주식에서 한 번도 돈을 제대로 벌어본 적이 없어. 답답해 죽겠고 남들은 다 주식으로 수익 번다는데 나만 왜 이래? 하면서 마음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번 기회에 주식에서 돈 버는 맛을 한번 들여보시라고 추천 종목 제가 코칭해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자, 이 종목 살짝 한번 스포를 해드리자면 올 상반기 오월에서 유월 요 사이에 최소 다섯 배 상승 시나리오, 오백 퍼센트 알파의 상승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매출 영업이익 우상향하고 있는 성장주가 되겠고요. 가장 중요한 거, 이제 막 매물대가 형성되기 시작했어요. 지금 여러분이 진입을 하면 최소한의 변수로 안전하게 노다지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시나리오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단물 다 빠진 테마 아니야. 우리가 그냥 개나 소나 다 아는 뭐 에이아이 반도체, 뭐 리튬, 이차 전지 모두가 다 이미 먹고 떨어져 나간 단물 다 빠진 테마가 아니라 미공개 신규 테마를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니만큼 우리 주주님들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만의 수익으로 챙겨 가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은 우리 주주님들 처음 딱 받아봤을 때는 다 이렇게 바닥 구간만 기어다녀. 그래서 많은 분들이 추천 종목을 받아가시고 에게 아니 최비서님 추천 종목이라고 주셨는데 지금 이렇게 바닥 구간을 기어다니는 종목을 주시면 어떡합니까? 라고 저한테 따지는 분들이 계세요. 여러분, 바닥 구간에 있을 때 매집을 해야 돈을 벌죠. 이미 올라가기 시작하면 늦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사실 그걸 좀 모르셔. 이미 반응이 오고 나면 늦는다니까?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똑똑하게 매집을 해놔야 이때 수익 구간을 보죠. 보세요. 이런 구간에서부터 거래량 막 터져주는 거 보이시죠? 이때부터 세력의 저점 매집은 시작이 되는 거고요. 개미들이 소외주라고 외면하기 시작할 때쯤에 슈팅 치면서 통수 치는 게 세력 시나리오잖아. 여러분, 뉴스 기사 다 터지고 개미 물량까지 붙기 시작하면서 올라갈 때 그때 알면 늦어요. 여기서 어영부영 들어가 봤자 뭐하냐고. 수익 구간도 적고 물릴 확률도 너무너무 높습니다. 사실 지금 제가 예시로 드려드릴 레인보우 로보틱스 저점 대비 무려 칠백 퍼센트 올라줬고요. 알에프셈이라는 종목 같은 경우 저점 대비 무려 얼마가 올랐어? 천오백 퍼센트, 열다섯 배가 올랐습니다. 마지막으로 크리스탈 신소재라는 종목까지 예시로 한번 드려보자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상승 모멘텀 가면서도 변동성이 굉장히 컸죠. 그렇기 때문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해야 되는 거야. 왜? 여러분이 이런 데서 어영부영 올라간다는 소문 듣고 샀다고 칩시다. 이런 보합 구간 여러분 버틸 수 있으시겠어요? 절대 아니야. 소문 다 나고 나서 올라가기 시작할 때 중간중간에 꾸역꾸역 매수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중간중간 음봉 찍힐 때 손해보기 너무 좋고요. 소위 말해서 물리는 겁니다. 크리스탈 신소재 팔백 원대, 천 원대에서 오천 원대까지 무려 오백에서 칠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우리 주주님들, 제가 추천 종목 드리면 거래량이 터져줌에도 장대 양봉이 나오지 않는 바닥 구간 종목 눈으로 아마 확인하실 수 있을 거거든요. 아, 이럴 때 내가 저점 매집을 해야 상승 모멘텀 제대로 올라가기 시작할 때 두 다리 쭉 뻗고 편하게 수익 볼 수 있는 거구나. 그걸 우리 주주님들 좀 배워가셨으면 좋겠어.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 절대 매매 강요하지 않아요. 제가 여러분한테 추천 종목을 드리는 거지 이거 종목 드리면서 이거 무조건 사세요. 어, 안 사면 큰일 납니다. 이거 안 사면 이거 혼나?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니야. 전적으로 주주님들의 선택을 존중하고 있어요. 여러분 돈이고요. 여러분 선택이니까 뭐 추천 종목 받아가시고 나서 뭐 나는 좀 안 땡긴다, 여러 가지 좀 걱정된다, 자금이 좀 부족하다 하면 안 사도 됩니다. 그런데 혹시 이제 매수를 하실 분들이시라면 시나리오까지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매매 전략 꾸준히 소통하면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식에서 사실 수익 제대로 한 번도 못 보신 주린이 분들도 계시고 요즘 같은 불경기에 주식장에서마저도 이리 치고 저리 치여서 손해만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제 추천 종목 받아가시고 숨통 튀었습니다. 그래도 최비서님 종목 하나만큼은 플러스 수익 보고 있습니다. 돈 자랑을 해주신단 말이야. 그럴 때마다 제가 너무너무 뿌듯하고 행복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수익 자랑 해주시는 분들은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돈줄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추천 종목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매매 전략 시나리오까지 파일로 문자로 깔끔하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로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돈줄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요. 요즘 같은 힘든 시기에 우리 주주님들 구원해줄 수 있는 돈줄 같은 종목 한번 꼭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모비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이 중입자 치료 진출 가능성에 대한 뉴스 기사가 갑자기 쏟아지면서 매집세가 엄청 몰렸는데 여러분 사실 어제 이 고점 설거지 시도가 없지 않아 있었어요. 사실 이 중입자 치료 진출, 이 모비스란 종목에 웬만큼 좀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주주님들은 어, 모르는 분들 없으실 겁니다. 이미 한 몇 주 전부터 뉴스에서 꾸준하게 한 번씩 이슈가 나왔던 재탕 이슈라고 볼 수가 있어요. 게다가 아직까지 진출 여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을 뿐이지 이렇다 할 가시적인 결과와 현금 가치에 대해서는 어, 아직까지 미지수라고 볼 수가 있단 말이야. 물론 이 중입자 치료 진출 관련해서 뭔가 결과물이 가시적으로 나온다면 너무 좋죠. 췌장암, 간암 환자들에 대한 치료가 시작된다는 소식에 모비스 영향을 미치고 있는 만큼 앞으로 국내 처음으로 이제 중입자 치료가 시작되면서 나올 결과물들 여러분이 분명히 집중할 만한 가치는 있습니다. 다만 지금 당장의 어떤 유의미한 상승 모멘텀 슈팅을 가져오기에는 아직까지 좀 뜬구름 잡는 이슈라 이거죠. 중입자 치료 생존율을 높이는 효과가 크지만 생존율을 높이는 효과가 큰데 치료 시 통증이 전혀 없는 데다가 전체 치료도 십이 회 이내로 한 달이 안 돼서 끝난다는 굉장히 좋은 장점이 있어요. 이 중입자 치료 이제 막 도입되기 시작했는데 어, 과연 암 치료 분야에 있어서 어떤 패러다임을 이끌어올 수 있을지 우리 주주님들이 조금 더 인내심 있게 지켜봐야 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당장 물린 것 같지만 우리 주주님들 아직까지 투자 매력도나 투자 가치가 박살난 건 아니기 때문에 혹시 나 지금 손해 구간에서 좀 답답하다 하시는 분들 계시다면 괜히 손에 떠안고 지금 섣부르게 매도하고 피눈물 흘리지 마시고요. 여러분이 당장 다음 달 유월 달에 가져갈 수 있는 예상 시나리오, 수익 구간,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목표가 먼저 확인하고 결정해 보시길 바랄게요. 제가 이 자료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좀 갈팡질팡 아리까리 도박처럼 주식하다가 돈 버리는 주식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막말로 돈 버리려고 주식하는 미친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쵸? 우리 주주님들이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종토방, 찌라시 이딴 거 말고 정말 여러분께 직접적으로 도움될 만한 증권과 빅데이터 눈으로 한번 확인해 보실 수 있게 정보력의 빈틈을 쏙쏙 채워가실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려요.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습니다. 관련 브리핑 영상과 저의 수익률까지 인증드리면서 여러분이 저 믿고 따라오실 수 있게 도움드리고 있어요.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종목명 세 글자 모비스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전화 부담스러워하시는 거 너무 잘 알아요. 저도 여러분께 문자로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 걱정하지 마시고 수익 보실 때까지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든든한 길잡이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